허습지지 기마여구 등나개갑 가충가추인데 이건 뭐다? 하지만 을은 허습지지예요. 습한 땅에서는 말을 타고 있어도 습한 땅이라는 게 젖은 땅일 수도 있고 습지일 수도 있고 늪 같은 데일 수도 있고 막 그런 데인데 말을 타고 있으면 어떻다? 말은 그래도 거기서 언제든 벗어날 수 있는 거잖아요. 언제든 벗어날 수 있는 그걸 타고 있어도 뭐다? 근심이 많다. 그러니까 고정되지 않았다. 말은 이동성, 행동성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행동성은 좋은 건데 얘는 고정되지 않은 걸 타면 어떻더라? 근심이 많다. 그래서 을이 뭐다? 정재다. 정재는 뭐다? 안정이다. 얘는 고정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고정성이. 일반적으로 말을 타고 있으면 우리는 말을 타는 걸 다 좋다고 하잖아요. 이동성이 있어서. 근데 근심이 많다. 이거는 추구하는 바가 뭐다? 고정성. 고정성은 뭐다? 정재성. 그리고 이거는 안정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갑은 꿈꾸는 편재고 을은 안정된 정재고 이렇게 말씀드려요. 등나개갑 가충가추. 등나개갑 등나무 등쿨이 갑목을 감으면인데 등나무 등쿨이 을인 거죠. 을이 갑목을 감으면 봄에도 좋고 가을에도 좋고, 실제로 갑목은 봄은 좋은데 가을은 별로 안 좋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을목은 어떻더라? 언제든 좋다. 뭘 하면? 갑목을 감으면. 갑목을 감았다는 말이 뭡니까? 안정을 얻은 거죠. 그래서 고목을 감고 있으면 등불나무는 안정을 얻었기 때문에 좋다. 더 이상 다른 더 안정된 걸 찾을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런 게.